대상포진은 나이 들면 무조건 걸린다.
어느 정도 부분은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, 대상포진은 나이 들면 무조건 걸린다, 이 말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대상포진 훨씬 취약하긴 합니다. 면역력이 약해져 있고, 그 다음에 대상포진은 신경통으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중요한 인자가 고령이거든요. 그래서 부분은 맞지만 잘못된 이야기죠. 우리 이미 모든 사람들이 대상포진에 사실 뭐 걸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어떤 메커니즘이냐면, 어렸을 때 저희가 모든 사람들이 이제 잘 알고 있는 수두, 수두에 걸리게 됩니다. 그럼 수두에 걸리게 되면 이 수두 바이러스가 우리 몸의 신경절이라고 하는 깊은 곳에 이제 걔들이 힘을 숨기고 잠복해 있습니다. 잠복해 있다가 우리 몸이 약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몸이 약해지거나 피곤하거나 이럴 때 걔들이 이제 다시 깨어나가지고 신경을 타고 쭉 이제 증상이 올라옵니다. 이때 나타나는 그런 일련의 병리학적인 상태가 대상포진 이라고 저희가 부릅니다. 그래서 평소 면역력 관리와 함께 이제 백신 접종을 꼭 하셔가지고 이 바이러스들의 재활성을 막는 거고, 백신 접종을 하면은 바이러스가 재활성 됐을 때 증상도 훨씬 더 경미하게 지나갈 수 있고 또 만성화도 막을 수 있습니다.